자아와 세계는 곧 단 하나의 의식입니다. 우리는 의식에서 왔고 우리의 정체는 의식이며 연극이 끝나면 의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유거든요. 연극이 끝나면 의식으로 돌아간다. 그러, 이러니까 이제 마치 아, 나는 이제 연극상의 하나의 등장인물인데 연극이 끝나면 내 영혼은 뭔가 집으로 돌아가고 혹은 천국으로 돌아가고 혹은 저 피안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자꾸 착각을 일으키기 때문에 아까 이 비유라는 것이 <clears throat> 온전한 것이 아니다. 정확하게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되겠느냐. 연극이 끝나면 의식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앞에 말이 맞잖아요. 우리의 정체는 의식, 즉 연극 중에도 우리는 등장인물이 아니고 등장인물, 수많은 응화신으로 나타난 이 의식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정확한데, 자꾸만 이제 우리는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뭐 영, 인생이 연극이라면 연극이 끝나면 어디로 갑니까? 라는 이 개인의 질문에 수도 없이 그것은 좀 희론이다, 좀 가상의 질문이다, 이렇게 알려주었건만 그래도 한계가 있죠. 아직 이 온전한 이해와 믿음이 일어나지 않은 이 참 고통받는 <laughs> 어, 고통을 받을 수는 없죠. 없기 때문에 이 무거운 삶과 죽음이 무거운 등장인물의 깊은 자비와 사랑을 느껴서 선각께서 이렇게 비유로서, 방편으로서, 비유와 방편은 사실은 거짓말이잖아요. 진실을 그냥 이렇게 비, 좀 힌트를 주는 거지 실제가 아니다, 거짓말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 <clears throat> 있는 그대로 순수한 백 퍼센트 팩트만을 말하면 사실 말할 것도 없고요. 또 이게 굉장히 불친절하게 되고, 또 잘못하면 막 이, 이 초심과 이, 이 길에 나서신 분들의 그 오해에 의해서 발 옆길로 빠지거나 아니면 되돌아가게도 할 수 있다. 그 되돌아가는 실체가 타인이냐, 타인이 아니기 때문에, 곧 나이기 때문에 <laughs> 발길이 이 떨어지지 않는 거죠. 어, 이 화신, 선각 화신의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연극이 끝나면 의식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연극이 의식이다 이 얘기예요. 연극이 의식이다. 연극이 시작되기 전도 의식이고, 연극이 진행 중에도 의식이고, 연극이 끝나도 의식이다. 자, 우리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바로 지금 여기에서 왔고요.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지금 이 단일 의식에 있고, 이것도 웃기죠. 단일 의식이고, 우리는 죽어서 어디로 갑니까? 바로 이 단일 의식입니다. 이렇게. <laughs> 참으로 참, 이, 참 이 재밌는 연극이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만법귀일. <laughs> 만법은 어디로 돌아갑니까? <laughs> 돌아가긴 뭘 돌아가요? 만법이 하나고, 하나가 만법이면 돌아갈 만법도 없고 또 돌아갈 장소인 하나도 없고요. 또 만법과 하나가 다르나? 안 다르죠. 그러면 만법도 없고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법귀일 일기하처, 이 모든 공안이 천칠백 공안이 다 이 결국은 단일의식 이 하나를 가리킨다 이 말이에요. 직지하는, 그러니까 화살표가 여러 개가 있어야 여러 이, 이 재밌는 연극이 펼쳐지죠. 진실을 말씀드려야 할 것입니다. 음, 진실을 말씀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 연극이 이 뭐 팔만 개의 화살표, 또 공안으로 치면 천칠백 개의 화살표로서 가리키는데 다양한 화살표가 있어야 되죠. 어, 음, 그러나 화살표가 다양하다 해서 각 가리키는 지점이 다르다면 그것은 진실이 아니겠죠. 진실은 단 하나만 있기에 진실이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음, 그 모든 화살표가 뭘 가리키는데요? 이렇게 하면 바로 이, 이 단일의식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거는 단일의식 아닐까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단일의식이 무엇입니까? 컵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컵입니다. 이렇게.